해. 오, 개신기해.
그래서 이걸로 찍으면 찍혀요.
대박.
개점.
신문물.
제발. <laughs> 어때요? 어떻게 나와요?
오, 진짜 어둡게 나오는데. 밝게 좀 올릴게요.
아, 너무 ISO가 너무 높아졌어. 근데 창살 때문에 아까 이거 창살 때문에 그림자 져갖고.
창살 때문에 얼굴 사이를 이렇게 하면. 아니, 보정하면.
오, 뭐야.
뒤에.
뒷골목 마녀 같아요.
오. 아, 저쪽 보고 계셔도 돼요.
이거 약간 그건가? 대구 리벤저스. 그게 뭐예요?
도쿄 리벤저스.
아, 네.
아니, 제 친구들 중진이랑 말 때문에 너무 볼 때마다 저게 맞나?
근데 그거예요? 맞아요.
저건 그거임? 아, 지금 한 번만 들어주시면 안 돼요? 저는 아, 완전 콩.
우와. 와, 터치였어요.
아, <laughs> 놀리는 거 맞죠?
우와.
미쳤어.
아, 내 눈, 아. 햇빛이 여기 들어와요.
어. 야!
따뜻.
제가 많이 못 움직여서 지금. 혼자 여름이었던데. 닛툐님이 알아서 지우시겠지.
완전 더 앞으로 갈까?
아니, 앞으로 와보세요. 님 빨리 빨리 빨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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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이고.
몸을 앞으로. 여기 화면에 완전 이쁘게 나와요.
아,
약간 그거 같아요. 골든 햄스터.
배경이랑 어우러지게 찍으니까 되게 뭔가 약간 진짜 혼자 여름이었다.
겨울인데.
여기 보세요. 약간 만화책 표지 같아. 진짜 몇 번 표지 버전 이렇게 얘기해야 될 것 같다 그거. 위에 막 로고 합성하고. 혼자 만화책 표지인데 그냥. 조형감이 진짜 압살이긴 하다. 바람. 이 배경이랑 같이 나오니까 너무 예쁘다. 이렇게 봐봐요.
오,
님 완전 혼자 성녀임.
<laughs> 성녀.
개웃기다. 진심. 봐봐요.
우와. 진짜 표지 같다.
봐봐요.
자연광.
이 표지 아니야? 위에 이렇게 제목.
표지, 응.
님 이것 봐요 진짜.
오,
개쩔어요. 님 진짜 혼자 여름이었다. 잘 계속 하지 말라고. 혼자 가을 여자고 봄 여자고.
예, 양, 양.
님도 구름이 하지.
네? 저 그거 안 봐서 안 돼.
맞죠?
이렇게 찍은 것도 진짜 예뻐.
음,
뒤에서 찍어도 예쁜데?
저기요? 완결징.
아, 근데 시간대가 딱 좋아가지고. 아, 자연광 때문에 얼굴 안 나와도 존나 분위기 있어.
얼굴 안 나와서 그런 거 아니야?
아니 약간 뒤태가 약간 진짜 사연 있는 여자.
혹시 아,
어쩐다. 뭐지? 왜지? 어, 진짜 만화에서 나온 것 같아요.
아, 그니까요.
쩔어요.
저도 볼래요.
개 이쁨.
저녁하는 거 같고. 아, 진짜 개쩐다. 어떻게 이렇지 사람이?
골든 햄스터.
귀여워.
햄스터로 칭찬하는 거 제법 웃김.
오, 다 예뻐. 그치?
엄지.
구석구석 보면
엄지잘.
접촉돼가지고. 아니, 진짜 햇빛이 딱 어떻게 이 타이밍 이래도 되는 거임? 엄마도. 엄마.
잘 질러.